아, 더웠다 더웠어. 오, 호랑이 어흥 보려 했는데 호랑이도 없었다, 그치? 물개도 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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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개 펭귄도 없고, 그치? 뒤뚱뒤뚱 펭귄 보려고 했는데 없다, 그치?
아, 더라.
좀 서늘해지면 다시 한번 와보자. 응? <laughs>
피곤했죠, 우리 딸. 아주 피곤했죠.
코를 엄청 골고 있어.
아침에 사십 분 쪽잠 자고 더워 죽겠는데 아빠가 동물원 가자 해서 <laughs> 선풍기도 안 챙겨오고 통풍 시트도 없고 아빠가 미안해.
아빠가 다 사준대. 이유는 서언이 쓰고 나서 <laughs> 동생 준다고.
아니야, 통풍 시트는 진작 살라 했는데 이제 산 거야. 여름 다 끝나가는 마당에. <laughs> 그래도 우리 서언이는 열이 많으니까 초가을까지 쓸 수 있어.
그치. 겨울까지 쓸 수 있어. 우리 겨울에도 에어컨 틀잖아, 우리는.
겨울. 응. 아니, 서언이는 감기 들어서 안 되고.
우리 서언이 발가락 너무 귀여워. 아, 발톱은 맨날 아빠가 깎아줘요. 저는 깎아주고 싶은데 서언이 아빠가 저를 못 믿어서 서언이 아빠가 이렇게 바짝 자른답니다. 귀여워. 내 딸. 아이고. 서언이가 아빠만 찾는 거 아닌데요? <laughs>
그래서 엄마 껌딱지인데?
요즘 엄마 껌딱지가 돼버렸대요. 이유는 한 달 뒤에 말하겠습니다. <laughs>